자, 비교 봅시다. 자, 비교보고. 자, 그런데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것이다 그랬죠. 근데
네.
외국인들에 관한 언급도 많아요. 어, 외국인 근로자들은
어,
외국인 근로자도 the poor group에 해당되죠.
네.
M A R G I N A L 이게 무슨 말이에요?
M A R M A R.
M A R G I N A L 이게 무슨 뜻이에요?
아, marginal. 그 마진 그 거의 끄트머리.
이게 이게 그러니까 예, 소외계층,
네. 주변. 네네네.
예, 소외계층, 소외계층을 표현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하더라고요.
아, 마이너보다는
이제 margin하면은 가장자리란 뜻이잖아요.
네, 아.
형용사형인데 이 marginal이라는 표현을 잘 쓰더라니까.
오.
어, single mom 이런 것도 marginal group에 해당되잖아요.
네.
Marginal. 라디오에서도 marginal 어쩌고 저쩌고 그 전날 교회 갔더니 또 목사님이 또 marginal을 갖다가 아주 요직에다 하나님이 또 옮기셨다 막 이렇게 또 설교하고 그러더라니까.
아, 그래요? 우와.
어, 가부 있잖아요. 이제 그 이제 네오미, 네오미 가부가
네.
예수님 족보에 들어서잖아요.
예, 예.
그걸 marginal에서 어, 센터로 다시 들어가줬네. Major group으로.
어.
그거를 설교 내용이 그건데. Marginal 라디오에서는 또 난민을 또 marginal group으로 많이 보지. 자.